8월 7일 오늘의 역사. 1876년 여성 스파이의 대명사로 불리는 무희 마타하리가 출생하다. 1883년 조선 고종 30년 돈을 제조하는 전환국을 설치하다. 1903년 미국 하와이주 호놀룰루에서 최초의 재미 한인단체인 신민회가 발족하다. 1905년 한일은행이 설립되다. 1906년 조선 만국 적십자 조약에 가입하다. 1915년 조선총독부 축첩제도를 폐지하다. 1933년 한국의 첫 민간인 여류비행사 박경원 비행 중에 추락사하다. 1944년 최초의 전기기계식 계산기 마크 1 하버드 대학에서 처음 가동하다. 1945년 대한제국 황손 이우가 히로시마에서 원자폭탄에 피폭되어 사망되다. 1952년 대한민국 학술원, 예술원 설치 등을 규정하는 문화보호법이 제정되다. 1953년 평양방송 박헌영 등 남로당계 인사 12명 숙청 사실을 발표하다. 1959년 미국 인공위성 익스플로러 6호 우주에서 찍은 지구사진을 첫 전송하다. 1960년 피델 카스트로 쿠바 내 미국 자산 몰수를 선언하다. 1965년 미국 의회 통킹만 결의를 의결, 이후 미국의 공개적인 군사 개입이 시작되다. 1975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배우 샤를리즈 테론이 출생하다. 1979년 대한민국의 래퍼 젝스키스의 멤버 김재덕이 출생하다. 1983년 중국 미그 21기가 귀순하다. 1984년 안병근 LA 올림픽 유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다. 1991년 부산 고신대 입시에서 7억 원의 기부금을 받고 학생 18명을 부정입학시키다. 1999년 대한민국 첫 냉동난자 수정 아기가 탄생하다. 1999년 미국 워싱턴시 반발하는 총기 사건으로 청소년 야간 통행금지가 부활하다. 2002년 콜롬비아 신임 대통령 취임식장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 17명이 사망하다. 2009년 인천 세계도시 축전이 개막하다. 2017년 프로젝트 보이그룹 워너원이 정식으로 데뷔하다. 2018년 안드로이드 파이가 공개되다.